이사야서 사십 장 맨 마지막 절입니다. 삼십일 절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성경 요절이죠. 뭐 성경 뭐 어느 요절이라 뭐 다 좋습니다만 특별히 많은 분들이 어, 알고 있는 성경 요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사야서 사십 장 맨 마지막 절 삼십일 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예, 음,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파워, 어, 비상, 그죠? 어마어마한 공중의, 그죠? 그 왕이라 할 수 있는 독수리. 독수리가, 독수리 날개가 피면 엄청나게 크다고 그러잖아요. 독수리 날개가. 그 날개를 쫙 피고 비상하는. 어, 그와 같은 이 힘을 발휘할 수 있고 능력을 발휘할 수 있고 또는 어떤 역사를 주관할 수 있는, 그죠? 어, 뭐 우리가 뭐 젊든지 나이가 먹든지 늙든지 상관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무엇을 소유하고 있느냐 그거 관계없습니다. 몇 살을 먹었느냐 그것도 관계없어요. 잘생겼느냐 못생겼느냐 그것도 관계없고, 가방끈이 기냐 짧냐 그것도 관계가 없습니다. 어디에 사느냐 그것도 관계없고요. 미국에 살든 아시아에 살든 아프리카에 살든 어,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든지 없든지 거창한 큰 집에서 살든지 아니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전혀 그런 걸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음, 그것이 문제가 된다고 하는 것은 곧 뭘까요? 내 욕심이죠. 그죠? 내 욕심에 의해서, 욕심이라고 하는 그런 프레임에다 올려놓고 이제 바라보고 생각하고 이제 이렇게 느끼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지. 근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런 것에다 눈을 돌리지 않잖아요. 어제 우리가 눈을 돌릴 수 있는 것, 바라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세상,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원한 세상, 그 영원한 세상을 바라보며 그거를 추구하며 어, 나가기 때문에 그것을 방해할 수 있는, 그 프레임을 에게 지장을 줄 수 있는 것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심지어 내 목숨이라도 그것을, 그 문제를 침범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죠? 어, 독수리가 날개치며 쫙 올라갈 때, 바람 쫙 타고 비상할 때, 그 뭐가 방해될 수 있겠습니까? 그죠? 절대로 우리는 피곤한 삶을 살지 말자. 피곤치, 성경에서 뭐라고 했냐면, 어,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피곤하지 아니로다. 피곤하지, 피곤치 말아야 돼. 자꾸 그 세상 일에 얽매이다 보면 사람이 피곤하게 되고 곤비하게 되고요. 세상 일에 뭐 몰두하게 되면은 곤비하게 되고 피곤하게 되고 짜증나게 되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일에 몰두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또 교회, 이 교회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수혜를 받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내가 저기 어디입니까? 음, 라디오 방송할 때도 그와 같이 얘기했습니다만은 교회라고 하는 것은 미숙아가 들어가는 그 인큐베이터와 같다라고 하고 내가 표현했습니다. 음, 좀 우리가 부족하고 어, 좀 연약해도 교회라고 하는 곳에, 것이라는 그 인큐베이터에 들어가기만 하면은 우리가 성장할 수, 성숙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워낙에 성숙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음, 이 세상 어떤 음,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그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어, 다른 박자를 하여도 걸어가도 피가 피곤하지 아니한다. 또 이 앞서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저 이십삼 절에, 이십구 절에는요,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그래서 이 능력이라는 것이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능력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빌립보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가 어, 그 석, 그 옥고에서 그 발에 그 사고랑을 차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찬양할 수 있는 능력, 그죠? 어, 우리가 어떤 그 능력이라 하는 것이 어떤 기사와 이적을 베풀어서 얻는 그런 능력이 아니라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찬양할 수 있는 능력, 그렇죠? 그런 능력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어느 날 갑자기 뭐 돈보따리를 한 보따리를 주는 것이 아니라 어떤 환경 속에서도 피곤하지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고 달려가도 피곤하지 아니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능력이라는 것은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살 수 없는, 만져볼 수도 없는, 아니 뭐 생각해 볼 수도 없는, 불신자들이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 이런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들만 그것을 사모하게 되고 그것을 받기를 원하게 되고 그러죠. 음, 그러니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가 어, 새 힘을 얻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생활은 어, 세상 것 때문에 피곤하고 곤비하게 되는 그러한 생활이 아니라, 저 여러분의 생활은 비록 그런 어떠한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가지고 피곤하지 아니하고 곤비치 아니하는 독수리가 쫙 날개 치며 올라같은 같은 그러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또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이 그리 뭐 많이 남지는 않잖아요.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남은 생활, 이렇게 우리가 나이가 먹던 어찌하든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같은 같은 그러한 믿음 생활을 우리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이런 어떤 실망과 곤비와 피곤함을 이길 수 있는 어떤 새 희망, 그리고 새 힘, 그 소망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음, 이십구 절에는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신다. 능력과 힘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이런 힘을 통해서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이고, 그런 소망이 있을 때, 그런 소망을 가질 때 우리는 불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이, 우리의 시-, 신앙생활이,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불평, 불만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감옥에서, 어, 바울과 빌라가 불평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이스라엘 광야에서는 그들이 불평, 불만함으로 말미암아서 뭐 엄청 훈련을 받게 되잖아요. 연단을 받게 되잖아요. 왜냐하면 그 모습으로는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어, 기나긴 역사를 사십 년 동안이라고 하는 그러한 훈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낮아지는 그런 훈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런 새 힘을 줄 수 있는 날개, 그래서 독수리가 날개치며 쫙 올라갈 수 있는 새 힘을 줄 수 있는 날개는 어떤 날개냐? 그 첫째는 믿음의 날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날개. 시편 백삼 편 오 절에도 뭐라 해요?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리니. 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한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환경에 처해 있다고 해서 불평, 불만, 피곤함, 곤비함 이런 것들 다 이게 떨어 무너뜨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시가, 내가 얻을 수 있는 힘, 소망을 갖게 할 수 있는 힘, 그것은 뭐냐면 곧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새 소망을 얻게 되는 것이고 새 힘을 얻게 되는 것이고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같은, 올라감 같은 그러한 능력을 우리가 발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믿음이 있어야 되고 또 뭐가 회개가 반드시, 믿음이라 하는 것은 반드시 따라야 할 것이 회개죠. 우리가 잘못된 것들은 철저히 회개해야 되잖아요. 예수 믿지 불신자들도 이거 회개 잘못을 뉘우친다고 그러는데 하물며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육적이든 영적이든 우리가 어떤 잘, 저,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는 회개를 해야 되고 하나님 바로 믿는, 그 하나님을 이상하게 믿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의한 믿음의 생활. 그래서 나는 믿음 생활을 세 가지를 강조하고 있는데요. 교회 중심적인, 말씀 중심적인, 가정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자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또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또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밑에 창, 우리 하나님 창조주잖아요. 창조주 하나님 밑에 올바른 믿음 관계, 올바른 믿음 생활, 이런 생활을 우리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새 힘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죄인이 회개하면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그 죄를 회개하지 않으니까 그 죄가 확 날 눌러가지고 날 잡아가지고 나 그 죄가 나를 억제해가지고 내가 숨도 못 쉬게 만드는 것이지, 내가 그 죄를 회개하면 그런 모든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가 우리를, 우리의 죄를 자백만 하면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건져 주신다라고 해서 우리 죄를 자백만 하면, 그 문제는 자백하지 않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 죄가 나를, 내 목을 억제하는 것이지, 그죠? 그래서 내가 항상 불안하게 되고 곤비하게 되고 피곤하게 되고 불평불만하게 되고 왜 하나님을 믿어도 이 모양 이 꼴이지? 이런 말이 나온, 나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육적이든 영적이든 그 죄가 작은, 비록 작은 죄를 할지라도 그 죄를 철저하게 회개할 수 있는 믿음, 이런 믿음이, 어, 믿음의 날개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독수리가 날개치고 쫙 올라가는데 어디까지 올라가겠습니까? 예수께서 마-, 말씀하신 영원한 세계, 거기까지 우리가 올라가지, 올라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믿음과 회개의 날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중요한 것은 그 날개, 독수리 날개는 용기 있는 날개잖아요. 용기 있는 날개. 독수리는 절대로 비굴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비굴하지, 사람이 비굴해요. 어, 사람은 참 그 비참하기도 하고 참 사람이라 하는 것이 참 이렇게 비굴합니다. 왜? 특히 이게 뭐 정치하신 분들이라든가 이 사업하신 분들 보면은 참 겉에 보기에는 건-, 번지르한 것 같지만은 그 속을 들여다보면 참 비굴해요.
예, 남을 죽여야만 내가 성장할 수 있고, 남을 밟아야만 내가 올라갈 수 있고, 인간의 모습이 그런 모습 같습니다. 짐승들이 돼지가 소와, 소들이 뭐 남을 밟고 올라갔습니까? 뭐 소가 뭐, 뭐 사업이 잘 되기 위해서 남을 밟고 올라가 그러지는 않거든요. 사람만이 그렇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독수리는 절대 비굴하지 않고 째째하지 않습니다. 째째하게 놀지 말자. 째째한 사람, 우리가 음, 어, 째째한 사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 독수리는 절대로 비굴하지도 않고 째째하지도 않고요. 뭐 시험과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래야 돼요. 용기를 가져야 돼요. 째째하게 굴지 말고 비굴하게 굴지 말고요. 또 시험과 환난을 이런 것들 두려워하지 말아요. 심지어 우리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말씀을 듣고 있잖아요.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하면서도 작은 일에 두려워하지. 네. 죽음보다 더 큰 거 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세상 천지를 다 준다 한들아, 할지라도 내, 내 생명 바꿀 수 있나요? 절대 안 바꾸죠. 그러나 우리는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얘기하면서도 작은 일에도 두려워하게 되고 불평하게 되고 불만하게 되고. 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용기를 가져야 된다. 째째하게 굴지 말고 비굴하게 굴지 말고 어떤 시험과 환난도 두려워하지 말고. 그죠? 그래서 그 영적 날개를 가지고 이 세상을 뛰어넘는, 그죠? 영적 날개 쫙 펴가지고 이 세상을 초월할 수 있는. 그래서 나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명지대에서 공부할 때 그 교수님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믿음이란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믿음 쫙 가다가 앞에 절벽이 딱 이제 가로막혀 있어요. 네, 딱 가다가 가로막혀 있는데 어떤 사람은 가다가 가, 가로막히면 이게 거기서 반사돼가지고 뒤로 물러나는 돌아온 사람이 있는가 하면 딱 막 이게 저기 딱 이렇게 부딪히면은 그것을 초월해가지고 뛰어넘어가지고 직행하는 거. 이게 믿음이다. 그래서 초월하는 게 믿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교수님이 어, 말씀하실 때 상당히 인상적으로 남아, 남아신다마는 그게 믿음 같아요. 우리가 믿음의 날개, 용기의 날개, 그걸 가지고 이 세상을 초월하는 거예요. 세상 속에 갇혀있지 말고, 세상이라는 틀 안에 갇혀있지 말고, 그죠? 이 세상을 초월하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초월하는, 심지어 질병도 초월하고 권력도 초월하고 물질도 초월하고 모든 것을 초월할 수 있는, 그죠? 그러한 용기를 우리가 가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죠? 저기 독수리가 태양을 향해서 쫙 그냥 비상하는 것처럼, 그죠? 태양을 향해서 쫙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도 어, 뭡니까? 그러한 어, 그죠? 그런 그 용기를 가지고, 그죠? 어떤 환난에도 굴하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고, 그죠?
용기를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쫙 태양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수께서 말씀하신 영원한 세상을 향해서 쫙 날아갈 수 있는 어, 그러한 용기 있는 저 여러분들 반드시 되어야 되고, 또 우리가 한번 보자면 사랑의 날개, 매우 중요한 부분이죠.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에 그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하신다. 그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하신다. 음, 이게 뭐냐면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뭘까요? 사랑하는 사랑하는 만큼 이 독수리들은 새끼들을 연단시킨다고 합니다. 높은 데 데리고 가서 새끼를 놔버린다고 하는 것이요. 그죠? 놔버리면 새끼가 <laughs> 날지도 못한 새끼가 어, 높은 떨어져 어미가 물고 가가지고 놔버리니까 이렇게 발버둥 칠 거예요. 그래서 발버둥 치고 이렇게 살려고 발버둥 치면 다시 음, 독, 그 애미가 쫙 내려와서 그 새끼를 받고, 예, 그런 그, 그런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수리는 사랑하면 사랑하는 만큼 연단을 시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성도를, 성도들을 사랑하면 사랑하는 만큼 더 훈련시키고 더 연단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시야를 가지고 바라, 바라봐야지, 아유, 하나님을 믿어도 별 볼일 없네, 별일 없네, 이렇게 불평불만하면 그건 용기 있는 사랑의 날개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수리가 사랑하는 만큼 새끼를 훈련시키고 연단시키는 것처럼 하나님도 마찬가지. 하나님도 사랑하는 만큼 그 자녀들을 훈련시키고 연단을 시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날개로, 날개로 업으시기도 하시고 독수리 애미가 빽 떨어져서 새끼 떨어가, 떨어져, 떨어져가는 새끼를 받, 받잖아요. <laughs> 독수리 애미가 새끼 떨어뜨려가지고 땅바닥에 떨어질, 떨어질 때까지 죽으라고 내둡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막 떨어뜨려 놓고 밑에 비상해도 내려와서 새끼를 받아내는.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런 사랑의 날개를 가지고 믿음 생활을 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죠? 또 마지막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기도의 날개다. 그죠? 아니, 강조해도 항상 부족한 것이 기도지, 기도지 않습니까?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갈 수 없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 생활을 게을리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엽기서 삼십구 장 이십팔 절 이후에 독수리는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뾰족한, 음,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거하며 거기서 움킬 만한 것을 살피고 멀리 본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멀리 본다고 하는 것은 신령한 눈이에요. 우리 믿는 자에게는 신령한 눈이 있어야 됩니다. 이, 이 독수리는요, 낭떠러지에 집을 뾰족한 바위 끝에, 그죠? 그런, 그런 데다 집을 짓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높은 데가 그래야 멀리 바라볼 수가 있잖아요. 이 가까운 땅 밑에 지으면은 멀리 못 봐요. 멀리 못 봐. 그 앞에밖에 못 봐요. 그죠? 그러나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우리가 큰 나무를 바라볼 때도 그 바짝 그 나무 앞에서 보면은 내 키밖에 못 봐요. 내 눈앞에밖에. 그러나 멀리 보면 그 나무 전체를 볼 수 있잖아요. 그 멀리 보면 그 산 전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이런 그 멀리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한다고 하는 거죠. 멀리 바라볼 수 있는 눈. 그게 눈이 뭐든 눈이냐면 신령한 눈이라고 하는 거죠. 이 세상에서 가질 수 없는 눈, 그런 신령한 눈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 밝은 눈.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눈. 예수께서 말씀하신 영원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눈. 그런 눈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눈이. 그런 눈이 곧 뭐예요? 그런 눈이 있을 때, 그런 눈이 곧 뭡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눈이 있으면 기도하지 않을래 않을 수가 없죠. 그런 눈이 없기 때문에, 그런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없었기, 없기 때문에 우리 기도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나 멀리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으면, 신령한 눈이 있으면 이 사람은 기도하지 말하게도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의 문이 열리게 되어 있는 거예요. 신령한 눈, 영원히 바라볼 수 있는 눈이, 눈, 영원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으면, 그죠? 기도할 수 있는 문도 같이 열리는 거예요. 그죠? 밝은 눈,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눈. 그런 눈, 우리는 그 하나님 믿는다면서도 세상의 물질만 바라보는 눈, 좋은 아파트 바라보는 눈, 좋은 차 바라보는 눈, 어떤 눈은 이게 눈에 보이는 것을 바라보는, 그래서 귀걸이, 코걸이, 렉 있는 것처럼 막 귀에 코걸이, 심지어는 발에다 뭐 차고. 음. 그러면 안 되죠. 하나님 우리는 세상 것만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아니고, 그거는 이제 불신자들이 바라보는 것이고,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세계를 멀리 바라볼 수 있는 신령한 눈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 이 눈은 나로 하여금 기도하게 만들고, 나로 하여금 찬송하게 만들고, 나로 하여금 예배하게 만들고, 나로 하여금 기쁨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나로 하여금 기쁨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어떤 물질 세계도 아니고, 뭐 국회의원 됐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떤 권력도 아니고, 나를 기쁨의 세계로 어, 이렇게 딱 밀어 넣는 것은 뭘까요? 나에게, 내가 벌써 바라볼 수 있는 신령한 눈, 그것이 있을 때 우리는 기쁨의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신령한 눈이 없으면 어, 기도 생활도 못하고 찬양 생활도 못하고요, 기쁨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신령한 눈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그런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앞을 내다볼 수 있는 눈이 없기 때문에 그들은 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만들어서 절하게 되고 어, 절을 하게 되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죄를 범하잖아요. 그들이 왜 죄를 범했을까요? 앞을 내다볼 수 있는 신령한 눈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 앞에 있는 것들만 바라보았기 때문에 거기서 애굽에서 가지고 있었던 그런 우상들을 숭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될 때 그들의 기쁨이 없게 되는 것이죠. 맨날 불평하게 되고 불만하게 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도자 모세를 원망하게 되는. 그래서 광야에 전부 다 일 세대가 죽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런 세상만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눈만 가지고 바라볼 것이 아니라 세상을 초월하 뛰어넘는 영원한 신령한 눈을 가지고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날개를 쫙 펴가지고 하늘을 멀리 벌써 바라볼 수 있는, 독수리처럼 창공을 비상할 수 있는 그러한 음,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거룩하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얻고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다른 박자라 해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기쁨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세상을 초월할 수 있는 믿음과 어, 기쁨을 허락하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경지에 그 뜻에 우리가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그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더럽고 추악한 악한 마귀, 세상 마귀가 잘 잡고 있는 왕노릇 하고 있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신 영원한 세계, 기쁨의 세계, 찬양할 수 있는 세계, 기도할 수 있는 세계, 진정과 신령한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는 세상, 그런 세계에서 우리가 온전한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린 자들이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